우리나라 최북단 섬 백령도에서 복음 전파의 사명을 묵묵히 감당하고 있는 백령은총교회를 찾아가 봤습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가 중부연회 윤보환 감독을 공석인 감독회장 직무대행으로 선출했습니다.
올해로 창립 사십 주년을 맞은 장애인 사역단체 세계밀알연합이 기념대회를 갖고 장애인 선교에 대한 새로운 비전을 선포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GOODTV 뉴스입니다. 흔히 백령도는 군사적 요충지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역사적으로 보면 일찍이 교회가 세워지며 복음의 씨앗이 뿌려진 곳이기도 한데요.
복음으로 희망이 되는 교회를 찾아 보도하는 굿티비 특별기획 복음이 희망이다. 이번 시간에는 백 년 전 선교사들처럼 섬마을에서 복음을 전하며 성도들을 섬기는 백령 은총교회에 다녀왔습니다. 최로희 기자입니다.
인천항에서 뱃길로 네 시간, 우리나라 최북단 섬 백령도의 시골길을 따라가 보면 백령은총교회가 있습니다. 이주열 목사는 구 년 전 누구나 모여 기도하고 예배드릴 수 있는 곳을 만들겠다는 꿈을 안고 섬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자리 잡기가 쉽진 않았습니다. 처음엔 넉넉지 않은 형편에 번듯한 건물 하나 없이 비닐하우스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방음도 제대로 되지 않는 열악한 환경이다 보니 찬양 소리가 시끄럽다는 등 민원도 잇따라 예배처를 여섯 번이나 옮겨야 했습니다. 그러던 중 이천십오 년 한 교인이 부지와 건축 헌금을 들여 지금의 백령은총교회를 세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려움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듬해 그 교인이 교회를 떠나면서 소유권 분쟁이 시작됐고 아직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지 않아 언제까지 이 성전에서 예배드릴 수 있을지 미지수입니다.
그죠? 이 모든 문제는 하나님 하시고 나는 하나님 앞에 충성되게 일하면 된다. 그래서 오갈 떠는 자들이 하나님 앞에 나 이전에 와서 그들이 마음의 평강을 드리는 그런 곳이 그런 성전으로 쓰임받기를 저는 정말 간절히 바래서 오늘도 우리 집사님들과 성도님들 하나 돼서 기도하고 있어요.
어려운 상황 속에서 담임 목사와 성도들은 더 뜨겁게 기도와 찬양을 드립니다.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 금요기도회와 새벽기도는 물론 매일 오후 두 시에 특별기도회를 진행합니다. 자리에 모인 모두 백령은총교회가 누구나 예배드릴 수 있는 성전이 되길 바랄 뿐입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이 너무 많은 고생을 하고 계셨어요. 그래서 정말 이분 계기로, 계기로 통하여서 저희들이 예배당을 정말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줄 믿고요. 정말 저희들이 온 성도가 이 자리에서 정말 하나님 아버지께 예배드리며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나라 최북단 섬에서 복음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백령은총교회. 지금의 고난을 딛고 더 단단해질 수 있기를 소망해봅니다. GOODTV 뉴스 최로입니다.
기독교 대한감리회는 이십 일 총회 실행부 위원회를 열고 중부연회 감독인 윤보환 목사를 감독회장 직무대행으로 선출했습니다. 윤 목사는 전명구 감독회장이 직무에 복귀하지 않는 한 내년 시월 총회 때까지 감독회장 직무를 맡게 됩니다. 기감총회 실행위원회 위원 마흔두 명 중 마흔한 명이 참석한 이날 회의에선 이 차에 걸친 투표 끝에 윤보환 목사가 과반수 찬성을 얻어 감독회장 직무를 수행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감리회 유지재단 이사장, 태아복지법인 이사장 등 감독회장 당연직 업무는 제외될 것으로 보입니다. 윤 직무대행은 직무대행으로서의 역할에 충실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이를 위해 교리와 장정을 잘 지키고 현직 감독, 총실위원들과 협의하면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감리교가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소송 중인 전 감독회장에 대한 본안 판결은 시월 이후에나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애인 사역단체 세계밀알연합의 창립 사십 주년을 맞아 기념대회가 열렸습니다. 감사와 도약이란 주제로 열린 이번 기념대회에선 장애인 전도와 봉사 계몽에 힘써온 세계밀알연합의 사십 년 역사를 발판 삼아 앞으로의 새로운 도약을 다짐했습니다. 특히 미주와 유럽 등 이십일 개국 밀알 관계자들이 참석한 이번 기념대회에서는 세계 밀알연합이 그동안 추구해온 정신이 깃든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됐습니다. 밀알 사랑의 캠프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이박 삼 일 동안 함께 협력하는 교육훈련 프로그램입니다. 참석자들은 밀알 목표와 정신을 공유하고 선교적 비전을 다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세계 밀알연합의 사십 년 역사를 되짚어 볼 수 있는 사진전도 전시됐습니다. 전 세계 지역 밀알 사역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살펴볼 수 있는 다양한 자료들이 소개돼 관심을 모았습니다. 세계 밀알연합 이재서 총재는 이번 대회가 한국교회와 성도들에게 장애인 전도에 대한 새로운 도전을 심어줄 것이라며 장애인 사역자와 선교를 하는 많은 분들에게도 서로 사랑의 마음을 나누고 격려와 도전이 되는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기념대회에선 세계 각국에서 활동하는 밀알 관계자들이 앞으로의 방향과 비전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도 가질 예정입니다.
세계 곳곳의 주요 소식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전 세계에서 해발 고도가 가장 높은 곳에 세워진 아쿠아리움이 중국 서북부에서 개장했습니다. 신화통신에 따르면 이곳 아쿠아리움은 해발 이천이백육십일 미터 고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쿠아리움엔 러시아에서 온 흰돌고래 두 마리와 일본에서 온 병코돌고래 여덟 마리 등 수생생물 사백여 종과 북극늑대, 북극여우 등 육지생물 백여 종이 전시됩니다. 아쿠아리움 측은 주민들의 삶을 풍부하게 하고 과학 대중화 교육의 역할을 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덴마크 자치령 그린란드 매입 검토설을 직접 언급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들에게 그린란드 매입 검토설과 관련해 그것은 이미 알려졌고 우리가 논의했던 것이라고 밝힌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덴마크는 매년 칠억 달러의 손실을 보면서도 그린란드를 보유하고 있다며 미국이 매입을 한다면 전략적으로 좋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언급에 덴마크 정부는 그린란드의 매각에 대해 거부 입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북대서양과 북극해 사이에 위치한 그린란드는 약 이백십만 제곱킬로미터의 면적으로 이루어진 세계 최대의 섬입니다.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고교 농구 선수 시절 입은 것으로 추정되는 농구복이 경매에서 십이만 달러, 우리 돈 약 일억 사천오백만 원에 팔렸습니다. 농구복엔 오바마 전 대통령이 하와이에서 다닌 고등학교 푸나호우와 그의 등번호 이십삼 번이 적혀 있는데 오바마 전 대통령의 고교 삼 년 후배인 피터 노블 씨가 소장하고 있었습니다. 푸나호우고 농구팀을 선망하던 노블 씨는 학교에 버려져 있는 농구복을 발견하고 지금껏 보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경매업체 측은 옷 재질이나 사이즈는 물론 오바마 전 대통령의 것으로 추정되는 얼룩의 위치가 경매품과 일치한다고 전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이천이십 년대 중반 우주 공간에서 다른 위성을 무력화하는 방해 위성을 띄우는 방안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정부는 중국이나 러시아 군사위성의 공격에 대비한 방어용이라고 주장하고 있지만 방해 위성 운용이 실현되면 사실상 우주 공간에서 공격 능력을 갖게 되는 만큼 논란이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일본 정부가 그동안 유지해왔던 공격을 받을 경우에만 방위력을 행사한다는 전수방위 원칙을 우주 공간에서 깰 것이란 우려가 나옵니다.
오늘의 사회 이슈를 하나은 기자가 종합해드립니다.
오늘의 이슈 포커스입니다. 정부가 내년에 데이터, 네트워크, 에이아이 등 이른바 디엔에이 분야에 일조 칠천억 원, 시스템 반도체, 바이오 헬스, 미래차 등 삼 대 분야에 삼조 원 등 모두 사조 칠천억 원을 투자합니다. 올해보다 사십오 퍼센트 늘어난 규모입니다. 홍남기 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주재로 열린 회의에서 혁신성장 확신, 가속화를 위한 이천이십 전략투자 방향을 확정했습니다. 정부는 육 대 분야 지원 방안을 이천이십 년 예산안에 반영하고 자율주행 기술개발, 신약개발 알앤디 사업 등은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쳐 이천이십일 년 반영할 계획입니다.
소재 부품의 일월에서 오월 수출액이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십 퍼센트 이상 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섬유 전자부품을 비롯해 일본이 수출 규제 타깃으로 삼고 있는 반도체 소재 세 개 품목의 화학물질 제품은 수출과 생산 모두 부진했습니다. 다만 일본산 소재 부품 수입액은 큰 폭으로 줄면서 대일 의존도 또한 낮아졌습니다. 국가별 수출액은 중국 삼백삼십일억 칠천이백만 달러, 미국 백이십팔억 팔천백만 달러로 두 나라가 전체 수출액에서 약 삼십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미중 무역 분쟁으로 중국 수요가 줄어들면서 일 위 거래처인 대중국 수출이 급감한 것이 전체 수출액 감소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올해 하반기 대기업 수시 채용 비율이 지난해보다 두 배 이상 늘어난 반면 공개 채용은 십일 점 이 퍼센트 줄어들 것이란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취업포털 인크루트는 육백구십구 개 상장사를 대상으로 이천십구 년 하반기 대졸 신입사원 채용 방식을 조사했습니다. 이 중 대기업 백팔십육 곳의 채용 방식은 공개 채용 비중이 오십육 점 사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지난해 하반기 공채 비율 육십칠 점 육 퍼센트에 비해 십일 점 이 퍼센트포인트 줄어든 수치입니다. 반대로 대기업의 수시 채용 비율은 같은 기간 십일 점 팔 퍼센트에서 이십사 점 오 퍼센트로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업무 도중 쉬는 시간에 휴대전화를 사용하면 휴식 효과가 거의 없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국 럿거스대 연구팀은 재학생 사백십사 명을 대상으로 워드 퍼즐 문제를 주고 도중에 일부 학생들만 잠시 쉬게 했습니다. 휴식 시간을 가진 학생들에게는 휴대전화나 컴퓨터 혹은 신문을 읽으며 쉬게 했습니다. 그 결과 휴대전화를 선택한 그룹의 정신력 고갈 수위가 가장 높았습니다. 휴식 후 문제를 푸는 능력도 가장 많이 떨어졌습니다. 연구팀은 틈이 날 때마다 휴대전화에 손을 대면 주의력이 분산돼 다시 업무에 집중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GOODTV 뉴스 하나은입니다.
글로벌 선교 방송단과 함께하는 교계 소식 전해드립니다. 기독시민단체 교회개혁실천연대가 교단총회 참관단을 모집합니다. 참관할 총회는 예장통합과 합동총회로 교단 소속 신학생, 사역자, 성도 누구나 참관 신청 가능합니다. 신청 기간은 내달 육 일까지며 선발된 참관단은 교육을 거쳐 총회에 참관 후 후기를 작성하는 활동을 하게 됩니다. 한국기독교 역사박물관이 삼일운동 백 주년의 의미를 담은 전시회를 엽니다. 전시는 북한 지역 삼일운동의 역사를 담은 백 년의 기억, 천 년의 평화 기획전과 조선형무소 사진전 특별전시로 진행됩니다. 삼일운동 체험수기, 조선형무소 사진첩 등 실물자료 오십여 점, 조선형무소 사진액자 사십여 점 등을 만날 수 있습니다. 전시 장소는 경기 이천시 한국기독교 역사박물관이며 기간은 팔월 이십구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입니다.
미국 오아시스 교회 박준호 교회 기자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엘에이 연합감리교회 설립 백십오 주년 기념 역사 포럼이 엘에이 한인타운의 용수산에서 개최됐습니다. 포럼엔 전 감신대 이덕주 교수, 클레어몬트 신학대학원 김찬희 명예교수, 유씨엘에이 오성득 석좌 교수가 강사로 참여했습니다. 이들은 교회는 교인수가 적더라도 내실에 충실해야 한다며 이민신학의 올바른 정립과 성공적인 세대교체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얀마 스테파노조 선교사 기자가 보내온 소식입니다. 안양중앙성결교회가 미얀마 양곤의 새싹초등학교 학생들을 위해 자전거와 업무용 오토바이를 기증했습니다. 차세대 기독교 지도자 양성을 목표로 설립된 새싹초등학교는 현재 백이십여 명의 학생들과 이십여 명의 기독교사들이 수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안양중앙성결교회 손재훈 목사는 자전거로 등교하는 아이들의 미소에서 하나님의 미소를 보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GOODTV 뉴스는 인터넷 신문 데일리 굿뉴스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